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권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리라. 이 권능이라는 게 뭡니까? 특별한 경우에 권능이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날 이 권능을 요구하시면 안 돼요. 왜? 오늘날은 뭡니까? 성령이 있습니다. 신약 성경. 성경, 신약 성경 말씀은 성령님의 말씀이에요. 육신으로 오신 것이 예수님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권능, 일 장 팔 절, 와, 우리도 권능을 받아야 되겠다. 성령 충만해 주시고, 이건 아니다 이거예요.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도 나오잖아요. 예수께서 나와 이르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너희에게 주셨으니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행한 분부한 것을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함께 있으리라. 그게 우리 속에 내주하신다는 얘기. 이 사도행전을 볼 때 절대 이런 신비한 방법으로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을 적용시키려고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어디로? 우리.